장담하는데 뻔한 얘기가 아닙니다. 학부모님들 10분 중 8분은 이걸 모르거나 간과하고 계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성장수학 원장 이조입니다. 아이가 공부에 시간이랑 에너지를 그래도 꽤 많이 태우는 것 같은데 왜 그만큼의 결과는 안 나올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죠? 이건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환경 문제일 가능성이 꽤 큽니다. 상당수의 학생들이 공부 효율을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최악의 환경들에 놓여 있습니다. 환경이라는 게 공간적인 환경일 수도 있고 정서적인 환경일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 네 가지를 부모님들이 알고만 계셔도 충분히 통제하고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에 따라 아이들 성적도 지금보다 확실히 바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학습을 방해하는 최악의 공부환경 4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이 성적 그래프가 팍 뛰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지금보다는 경사가 확실히 가파르게 오를 거예요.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스터디 카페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의아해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스터디 카페에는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명분 있는 놀이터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가 중하위권, 하위권이라면 잘 들으세요. 학부모님들 혹시 자녀가 엄마 나 스터디 카페 갔다 올게 라고 하면 왠지 안심되고 기특하게 느껴지시죠? 마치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려는 의지가 강하다고 생각하고 선뜻 보내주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이 가장 큰 함정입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영악할까 싶겠지만 정말 많이 봤습니다. 아이들에게 스터디 카페는 공부라는 명분하에 친구들과 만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일반 카페에 공부하러 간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리긴 명분이 좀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일반 독서실은 책상마다 칸막이가 쳐져 있어서 친구들과 장난칠 환경이 안 되는데 스터디 카페는 공부하는 척하며 친구들과 장난을 치거나 스마트폰을 보며 시간을 보내기 쉽습니다. 결국 아이는 돈은 돈대로 쓰면서 공부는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말로는 친구와 함께 공부하면 효율이 더 좋다고 말하지만 현실은 10중 8구 함께 노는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보다 훨씬 길어집니다. 물론 모든 아이들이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죠. 핸드폰을 두고 스터디 카페에 가거나 오늘 하루 계획한 공부를 모두 마무리하고 돌아온 학생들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성적이 안 나오는 대부분의 아이들의 경우는 스터디 카페는 놀이터일 확률이 높습니다. 심지어 일부 스터디 카페는 중학생을 아예 받지 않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어린 학생들의 면학 분위기 저해 문제가 공공연하게 지적되고 있습니다. 단단한 마음을 먹지 못한 아이들은 결국 돈은 돈대로 내고 공부는 안 하면서 공부했다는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스터디 카페에 보내시기 전에 반드시 우리 아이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지 잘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보상과 벌칙 둘 중 하나만 주어지는 환경입니다. 학부모님들 우리 아이가 열심히 공부했거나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칭찬과 보상을 충분히 해주시고 계신가요? 혹은 아이가 실수를 하거나 나태해졌을 때 적절한 피드백이나 제한을 주고 계신가요? 혹시 칭찬이나 보상을 주는 데만 신경 쓰거나 반대로 칭찬보다는 벌칙만 주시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진 않으신가요? 안타깝게도 바로 이러한 불균형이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없게 만듭니다. 심지어 아이와 약속을 했고 아이가 달성했는데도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절반 정도만 지키시는 부모님도 계신데요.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노력에 대한 적절한 인정과 보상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다음 행동을 위한 동기를 얻습니다. 약속한 보상조차 없이 원래 해야 할 일이다 라는 식으로만 대응하신다면 아이는 점차 내가 열심히 해봤자 안 줄 수 있을 텐데 뭘 하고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못해도 벌칙이 없거나 부모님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면 아이는 어차피 혼나지 않는데 뭐 라는 생각에 나태해지기 쉽습니다. 어느 쪽이든 아이는 학습에 대한 내적인 동기를 잃고 결국 스스로 노력하려는 의지가 줄어듭니다. 보상과 벌칙은 아이에게 어떤 선택지가 본인에게 더 이득인지에 대한 명확한 지표를 제공합니다. 칭찬만 받으면 자신이 무엇을 더 개선해야 할지 모르고 필요성도 못 느끼고, 벌칙만 받으면 왜 더 노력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워하고 하기 싫어지기만 합니다. 결국 아이는 자신의 학습 과정에서 방향성을 잃고 헤매게 되어 스스로 문제점을 찾아 개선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을 키우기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들에게 명확한 보상과 불이익을 부여하셔야 합니다. 시험을 잘 보거나 아이가 열심히 공부했다면 반드시 보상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이의 머릿속에도 이미 나 시험을 잘 봤으니까 엄마가 칭찬해 주겠지? 뭐 이 정도는 놀 수 있겠지? 라고 예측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아이가 생각하는 대로 전부 해주진 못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어느 정도는 만족을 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불이익을 제시하고 시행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한데요. 오늘 계획한 목표를 다 이루지 못했다면 핸드폰 사용 시간을 줄이거나 용돈을 줄이거나 하는 거예요. 이런 페널티를 부과하지 않으면 아이는 계속해서 더 안 하려고 하고 마찬가지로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명확한 보상과 불이익을 계속해서 부여하신다면 아이는 적절한 타이밍에 예측한 대로 보상을 받고 페널티를 받으면서 보상을 받기 위해 열심히 하고 페널티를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노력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을 통제하는 능력이 점점 생기는 거죠. 세 번째로는 스마트폰이 사용 가능한 환경입니다. 사실 이미 다 알고는 계실 텐데요. 정작 실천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꿀팁 하나 드릴게요. 바로 핸드폰 감옥을 활용하는 겁니다. 정해진 시간 동안 폰을 아예 꺼내지 못하게 하는 도구예요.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핸드폰 감옥을 쓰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아이와 약속한 시간 동안 폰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어서 부모님이 굳이 보관하려 하시거나 이런 부분 때문에 아이와 다툴 일이 없어집니다. 아이들 중에 종종 부모님이 보관하는 부분에 대해서 뺏긴다, 자유를 박탈당한다 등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과대 해석하는 친구들이 종종 있는데요. 이런 친구들에게 있어서 어쨌든 핸드폰 감옥을 이용하면 부모님이 보관하는 것보다는 비교적 거부감이 덜합니다. 쿠팡에 검색하면 가격도 2, 3만 원대라서 그렇게 부담이 크지 않아요. 영상에 태그 걸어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쓰기 전에 아이와 충분히 대화해서 이건 네가 더 잘 집중하기 위한 도구다 라는 점을 꼭 설명해 주세요. 억지로 뺏는 게 아니라 스스로 동의하고 실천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동 동선이 먼 환경입니다. 이동하는 시간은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며 그냥 흘려 보내고 계시나요? 왕복 1시간 정도는 큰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주셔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이동 시간은 순수한 공부 시간이 아닙니다. 왕복 1시간만 소요된다고 하더라도 주 5일이면 일주일에 5시간, 한 달이면 20시간 이상을 길 위에서 버리게 되는 셈입니다. 이 시간은 아이가 더 자거나 휴식을 취하거나 혹은 추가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여기서 생기는 피로도나 비효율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물론 학교가 멀리 배정되어서 걸리는 시간은 어쩔 수 없겠지만 우리 아이가 먼 거리의 학원을 다니거나 독서실을 다닌다면 정말 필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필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가능한 가까운 곳으로 옮겨주세요. 그래야 아이가 공부 루틴을 잡기에 더 수월해지고 공부 시간도 늘어납니다. 성적도 성적이지만 아이의 삶의 질도 많이 올라갈 거예요. 여기까지 학부모님들이 꼭 아셔야 할 공부 환경 필수 조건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수학 원장 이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